안녕, 1분 요리 뚝딱이 형이야. 오늘 메뉴 새마을식당 7분 김치찌개 따라하기. 바로 시작. 냄비에 식용유 한 숟가락 두르고 대파 한 컵과 돼지고기 200g을 볶아줘. 살짝만 볶다가 여기에 고춧가루 한 숟가락, 설탕 반 숟가락, 국간장 두 숟가락을 넣어줘. 타지 않게 약불에서 고기가 완전히 익을 때까지 볶아줘. 여기에 고기와 똑같은 양의 김치와 김치 국물을 같이 넣어줘. 그리고 양파 반에 반 개를 잘라서 넣어줄 거야. 종이컵으로 물 한 컵 가득 넣고 다진 마늘 한 숟가락 넣고 잘 섞어줘. 그리고 뚜껑 덮고 센 불로 딱 7분간 끓일 거야. 마지막으로 대파 살짝 잘라서 위에 올려주고 가스불을 끄면 새마을식당 7분 김치찌개 끝!
우와, 맛있겠다.
여기에 계란 후라이를 하나 하고 밥에 김가루를 올려서 찌개와 같이 비벼 먹으면 이건 못 참지.
빨리 먹을래요.
많이 먹어 잼민아. 뚝딱!